더 만지라고, 더 만지라고. 사랑이 식었니, 주인놈아? 어, 만지지 마라. 아, 손대지 마라, 싫다. 아이, 아이 망할 집사놈. 이거 실화야? 주인이 새 강아지 들인 거임. 나 버림받는 거임. 나 말고 새로운 고양이를 들이다니. 집사놈 밤에 잘 때 엉덩이로 코를 막아버릴 테다. 꺼져, 꼴도 보... 어. 아, 고마워. 아, 뭐 이런 것까지 줄 필요는 없는데. 아, 맛있게 잘 먹을게. 아, 야, 근데 이거 향이 너무 좋네.
너 몸에만 선크림 발랐냐? <laughs>
저희 아버지가 물려주신 건데 저희 아버지도 얼굴만 이렇게 새카마신데.
아유, 미안. 얘들아, 엄마 잘 따라와야 돼. 위험하니까 엄마가 지켜줄게. 어머나!
뭐? 뭐야?
엄마?
우리 지켜준다면서요! 엄마, 우리 아직 못 난다고요!
아, 역시 팬더는 사과를 먹어요. 어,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없고 냄새도 나고.
사장님, 사장님, 저 질문 있습니다. 저는 언제 진급해서 츄르를 올려받을 수 있을까요? 어, 그거 좀 내라 보이소. 아이고 참말 목이 아파 죽겠네.
아, 미안.
아, 티비 보다가 목 부사지겠어.
네 자리 가서 자.
어, 집사랑 같이 있고 싶었는데 집사는 내 맘도 몰라주고. 피. 나는 내 자리에서 잘 거다. 제일 편하다. 주인아, 거기 있었어. 어. <laughs> 나갈래. 나 나갈래. 내보내줘.
야, 그렇게 한 발로 해가지고 무슨 살이 빠지겠어?
그럼 햄버거라도 넣어줘. 호이. 나 미어캣임. 똑같지 않냐?
야! 내가 얼마나 무서운 줄 아냐? 어? 빨리 비켜!
다 떠들었냐?
에?
그럼 일단 저 맞을까?
아! 이, 이 누나 무서워!
이쁘게 나와. 잘 찍어. 어. 아니 목이 왜 이렇게 짧아 보이냐? 다시 좀 찍어줄래? 나다. 내 머리 만지지 마라. 야, 내가 얼마나 무서운 줄 아나?
츄르 먹을래?
나? 저저 저저.
민수야, 짖어볼래? 짖어. 월! 야, 이 개새끼야!
감히 집사 주제에 내 손톱을 건드려 놓지 못할까? 라고 말하고 싶지만 집사가 힘이 너무 세다. 젠장.